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또한 세계기독청 소속 강사이기도 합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995강 유리바다와 네 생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4장 6절을 보시게 되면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리바다와 네 생물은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유리바다는요, 맑고 투명한 그런 바다인데 우리들의 모든 모습들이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리바다에 지나가게 되면 나의 모든 것이 숨은 것이 나타나기 때문에 죄가 있는 자는 이 보좌 가운데를 통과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네 생물이 있는데, 여기 네 생물이 있잖아요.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눈이라는 것은 이사야 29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에게 부어주사 너의 눈을 감기셨음이니 눈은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뒤에 눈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이 네 생물은 많은 선지자를 거느리고 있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네 생물이 어떠한 형상을 하고 있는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1장 5절을 보시게 되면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 모양이 이러하니 사람의 형상이라. 그래서 이들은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래에 있는 그러한 사명자라고 했습니다. 에스겔서 10장 20절에 보시게 되면 그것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본 바 이스라엘 하나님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하나님의 아래에 있는 사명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사람의 형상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그룹들인 줄을 내가 아니라. 그래서 이 생물이 그룹들인데 창세기 때는 이러한 생물을 가리켜서 그룹들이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3장 24절에 보시게 되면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두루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때는 이러한 생물들, 그룹들이 생명나무의 길을 지켰는데 계시록에 와서 보니까 이 그룹들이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많은 선지자를 거느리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아래에 있는 사명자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기 유리바다가 있는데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는 보좌 가운데, 보좌 앞에 있다고 했잖아요. 보좌 앞에 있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도 있습니다.
계시록 15장 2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짐승과 우상의 이름을 이겼다고 했는데 이러한 짐승은 사람 짐승입니다. 계시록 13장 18절을 보시게 되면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그래서 계시록에 666명의 짐승 같은 그러한 거짓 목자들을 이기고 나온 자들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이제 이기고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를 이제 건너가야 되겠죠. 그래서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에 보좌에 통과를 하려면 내 모습이 다 비춰지기 때문에 죄가 있는 자는 통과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요, 이러한 네 생물은요, 계시록에서 어떠한 일을 하냐면 인을 뗄 때, 인 뗄 때 말들에게 명령하는 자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6장 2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있는데 흰말은 백마죠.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그래서 여기 흰말은 누구의 명령을 받고 나오냐면 여기 계시록 6장 2절이잖아요. 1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이제 오라고 명령을 하죠. 그 첫째 생물이 오라고 명령을 하면 이 백마 탄자가 이제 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백마 탄자가 이기고 이기려는 것을 볼 때 아직 이길 것이 남은 진행형의 사명자시고요. 예수님은 이긴 자시죠. 요한복음 16장 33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은 이긴 자, 이기고 이기려는 사명자는 여기 흰말 탄 자, 백마 탄 자죠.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백마 탄 자를 가리켜서 예수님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아니시죠. 예수님은 이긴 자심으로 절대적으로 이 흰말 탄 자, 백마 탄 자는 예수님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둘째 인을 뗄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6장 3절을 보시게 되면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고 이제 명령을 하면은 붉은 말이 이제 출현을 하죠. 그래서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는 그러한 심판의 역사가 일어나는 때가 둘째 생물의 명령을 받고 일어나는 둘째 인의 사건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요, 계시록 6장 7절에는 넷째 인을 뗄 때인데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오라고 이제 넷째 생물이 명령을 하죠. 여기 넷째 생물이 넷째 생물이 명령을 하면은 청황색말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청황색말의 이름은요, 사망이라고 했고요. 4분의 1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서 죽이는 그러한 심판이 일어나는 때가 넷째 인을 뗄 때 넷째 생물의 명령을 받고 그러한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네 생물은요, 인을 뗄 때 명령하는 말들이 출현하도록 명령을 하는 명령자이고요. 이러한 네 생물을 명령하는 그러한 자는요, 계시록 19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계시록 6장에도 이제 백마, 흰말이 나오는데 계시록 19장의 백마는요, 백마 군대를 인도하는 자로서 이러한 생물들을 명령하는 자가 계시록 19장의 백마 탄 자고요. 계시록 6장의 백마 탄 자는 이기고 이기려는 그러한 사명자로서 전혀 다른 인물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러한 네 생물이요, 또 어떠한 모습으로 출현하냐면 여기 계시록 4장 6절이잖아요. 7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첫째 생물은 사자 같다고 했는데 이러한 사자는 예레미야 4장 7절에 보시게 되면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음에 열방을 멸하는 자로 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자 같은 자 있잖아요. 그 사자 같은 자는 열방을 멸하는 자로서 누구를 상징을 하냐면 심판의 사명자를 상징을 하고요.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다고 했잖아요. 이 송아지는, 소는 우리 인간에게 일손도 덜어주고 또한 고기도 다 헌신을 하죠. 이 송아지는 버릴 것이 없습니다. 헌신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헌신의 사명자를 가리켜서 이 송아지 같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다고 했는데 이 셋째 생물은 지혜자로서 다니엘서 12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그래서 깨닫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침 받는 자로서 신앙의 인격을 갖춘 그리스도의 형상과 같은 그러한 사명자를 가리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고 했는데 날아가는 독수리는요, 계시록 8장 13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화, 화, 화가 있을 것을 예언하는 예언의 그러한 사명자를 가리켜서 날아가는 독수리 같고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3장 22절에 보시게 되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만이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어떤 성령이냐면요. 요한일서 5장 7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 시대는 진리의 성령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요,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는 보낼 보혜사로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신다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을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했습니다. 앞으로 되어질 네 생물의 사건, 유리바다의 사건, 모든 장래일을 알려주는 그러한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보낼 보혜사인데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란 말이죠. 진리의 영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이로 출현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계시록 4장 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다는 것을 볼 때 이 유리 바다는 모든 것을 드러내는 그러한 유리바다의 역할을 합니다. 누가복음 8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에 건너려면 죄가 없는 자가 건너기가 쉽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네 생물의 형상은 사람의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에스겔서 1장 5절을 보시게 되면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 모양이 이러하니 사람의 형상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아래에 있는 사명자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에스겔서 10장 20절에 보시게 되면 그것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본 바 이스라엘 하나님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들인지를 내가 아니라. 이러한 생물이 그룹들이고요. 하나님의 아래에 있는 사명자, 사람의 형상을 한 그런 하나님의 아래에 있는 사명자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네 생물은요, 계시록에서 인을 뗄 때 명령하는 자로 출현을 합니다. 계시록 6장 3절을 보시게 되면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고 하면은 둘째 생물이 오라고 말할 때 붉은 말이 나오죠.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는 사건이 일어나니까 이러한 인을 떼는 사건은 사람을 죽이는 심판, 육체의 심판이 일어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들이 인을 떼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요. 어떠한 사명자로서 출현을 하냐면 계시록 4장 7절을 보시게 되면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자는 그 짐승의 왕초죠. 그래서 이 사자는 예레미야 4장 7절에 보시게 되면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열방을 멸하는 자로 이제 출현을 하죠. 심판의 사명자로 출현을 하고요. 송아지는요, 그 구약시대 때 제물로서 많이 쓰여진 그러한 송아지였죠. 그래서 이 송아지는 헌신의 사명자로서 이제 출현을 하고요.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인격체를 갖춘 자로서 진리의 성령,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함을 해주는 그러한 신앙의 인격을 갖춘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고 했는데 계시록 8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있는데 큰 소리로서 화가 있을 것을 예언을 해주는 그러한 예언의 사명자를 가리켜서 날아가는 독수리 같고로 표현됐습니다. 계시록 3장 22절에 보시게 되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시대는 그 방언도 폐하고 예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한다고 했기 때문에 진리의 성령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보낼 보혜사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증거하는 이로서 진리의 성령을 받은 자가 예수님을 증거해 주는 자로 출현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995강 유리바다와 네 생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